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. I love it because I love you.
맛있어? 최고. <laughs> 저희가 전주를 가는 길인데요. <laughs> 좌석이 생각보다 편해요. 아닌가 봐요. 안 편한가 봐요. <laughs> 지금 안전띠 풀냐 마냐로 엄청 씨름하고 있어요. 꺼졌다. 오늘의 컨셉은 퇴근하고 술 마시는 느낌. 저희에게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제가 언제 또 수트 입은 걸 보겠어요. 지금 전주에 도착해서 막걸리 집에 왔는데 한상이 차려지고 있답니다. 따란! 상이 너무 가득 차서 저렇게 사진을 찍어도 다 안 담겨요. 뭐야? 오, 그니까.
990.
타르트를 들고 수비를 만나러 가는 중. 저희 오랜만에 술 마셔서 꽤나 알딸딸한 것 같네요. 그치요? 에고. 술 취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핸드폰을 놓쳐서.
어? 얘 뭐야, 얘?
에?
얘 뭐, 어어어.
그루트? 오.
<laughs> 기억이 안 나? 자기 넥타이를. 응? 이게 맞나? 자기야?
응?
기억이 안 나네.
해봐 일단은.
이거 아닌 것 같은데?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안 보이는데? 이렇게 되면 맞나? 보인다. 왜 꾸물거리시는 거죠? 제가 영상을 찍으니까? 아니, 커피 아저씨 너무 옷자리 거치죠.
아.
제가 목마르다고 해서 저렇게 멋있게 물 가지고.
같은 거?
<laughs>
그래?
네?
<laughs> 너무 멀리 갔는데?
경기전을 지키는 거야. 오, 뭐야? 가까이 가도 안 가네?
초점을 못 잡아! 어, 완전 직장인이잖아. <laughs> 자기 얘 옆에 있으니까 비율이 너무 좋은데? 자기 거라고 다 뺏어가고 커피도 안 주고.
맞아.
너무해. 내 짐도 줘라 그럼. 어, 자기야 차와요.
싫다. 가져가.
알겠어.
가져가.
와.
야.
다 남길 거야. 자기의 만행을. 네. 커피. 이고. 약간.
약간.
아니, 초점 맞추려고 손바닥 한 거야, 자기. 손가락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라. 샷. 저희는 지금 일산에 다 와가요.
다 와가요.
네?
다 와가요.
짧고 굵었던 전주여행 끝.
다음에 또.
To be continue. 빠이. 추스. 전주 여행.
마음이 사랑을 따르니 내가 뭘 할 수 있나요? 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 사랑, 내 맘이 너무 아파요. 루비루비루라빠 루비루비루라빠 루비루비루 뚜비루비루 뚜비루비루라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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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비루비루 뚜비루비루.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. 한심스럽고.